안녕하십니까, Assassin TV의 암살자입니다. 오늘도 퇴근하고 짬낚시 왔습니다. 오늘은 좀 산 쪽으로 왔는데요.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물을 엄청 많이 빼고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왔다가 요거 대박 아니면 쪽박이구나, 기회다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앞에 시커멓게 떠있는데 안 먹어.
아, 시커멓게 실루엣이 있는데 한 70, 30cm나 될라나? 저 뒤에서 숨 쉰 건가? 어머머머, 이 쬐깐한 저수지 저렇게 큰 게 있다고? 70, 80은 돼 보여요. 일어서면 저 보고 도망갈까봐 뚱을 치고 앉아서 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디 갔어? 오! 씨야? 아, 얼떨결에 챔질을 어설프게 했어요. 아, 꼭 다른 데 보고 있을 때 이렇게 입질을 해. 옆에 붕어조사님 있어서 뭐 쳐다봤는데 잠깐 막 감고 있는데 갑자기 때려버리네. 그냥. <laughs> 때리고 제대로 때린 것 같았는데 계속 먹고 있었는데 설마 물었나? 하고 소심하게 쳤더니 이거 또 물면 미친놈이지 이거. 그죠?
가물치가 있어요?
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한번 물었는데 챔질이 어설퍼갖고 털렸네.
아, 가물치가 있구나. 나는 잉어만 있는 줄 알았더니.
가시는 거예요? 어디로 옮기신 거예요?
아니, 이제 와서 저 수심 체크해봤더니 수심이 안 나와요.
지금 물을 엄청 많이 뺐어요.
지금 안쪽으로 들어가려고. 예, 많이 빠져갔어요. 저 밑에 물 물쟁이라고 뺐는 거죠. 해마다 한 번씩 이렇게 뺀다고 하는구만.
전 처음 보네, 이렇게 뺀 걸. 와, 씨. 다시 먹어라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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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 번만 더. 플리즈. 좋았어. 한번 입질했던 놈인데요. 멈춰서서 열심히 꼬셨더니 시간은 좀 걸렸지만 바로 재차 공격을 해주네요. 작지만 그래도 한수했습니다. 동영상이 안 찍히고 있었네. 릴리즈 했는데. 에이.
릴리즈 흔적만 남았습니다. 땅 파진 거. <laughs> 오늘도 짬낚시 와가지고 한 마리가 큰 게 떠있길래 꼬셨는데 물을 한 놈은 안 물고 옆에 있던 꽁치 한 마리가 입질을 한번 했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생각하지 못한 입질이라 아쉽지만 털렸고, 그 다음에 탐색차 캐스팅 했는데 한 대여섯 번 던졌는데 조그마한 녀석이 한번 입질을 해줬고 제 차 꼬셨더니 바로 물었습니다. 작지만은 짬낚시 해가지고 한 마리 잡은 데 만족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